김은희 작가님께 시즌투에 전지현 배우가 출연하는 것으로 알려졌는데 어떻게 캐스팅하게 되셨는지 그리고 어떤 모습으로 보여질지 좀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라고 질문 주셨네요.
예, 그 제가 그 극을 구상을 하다가 너무 해주시면 너무 어울릴 것 같은 배역이 있어서 좀 제안을 드렸는데 너무 고맙게도 좀 받아들여 주신 거고, 어떤 캐릭터인지는 어, 시즌 투를 보시면 아마 아실 수 있지 않을까 <laughs> 싶습니다.
아, 궁금해요. 삼월 십삼일 날 알 수 있겠네요.
그럼요. <laughs>
네, 감사합니다. 자, 마지막으로 서울경제신문 김현진 기자님, 티비리포트 박기임 기자님, 아이엠비씨 김경희 기자님, 코리아 헤럴드 최지영 기자님께서 질문해 주신 내용이에요. 바로 시즌 쓰리에 관한 질문이고 아마 가장 많이 궁금해하시는 부분이 아닐까 싶은데요. 어, 이 질문도 좀 작가님께 <laughs> 드려야 될 것 같아요. 시즌 쓰리는, 예, 시즌 쓰리에 관한 좀 이야기를 해주실 수 있나요?
근데 이건 입금이 돼야. <laughs>
어, 너무 현실적인 단어가 나와서 지금, 예.
그 시즌 쓰리는 근데 사실은 뭐 다 아시겠지만 시즌 투가 잘 돼야 이 시즌 쓰리의 어떤 제작이 좀 가능한 얘기라서 뭐 시즌 투를 정말 여러분들이 사랑해 주신다면 또 더 커진 세계관의 시즌 쓰리를 보실 수 있지 않을까. 그리고 저는 개인적으로 한 시즌 십까지는 가고 싶다라는 바람입니다.
어, 저희도 보고 싶어요. 시즌 텐. 예, 어, 그때도 이제 제작 발표하면서 어, 시즌 이십까지를 이야기 나누면 좋겠네요.
사, 살아있다면.
<laughs> 아, 그게 무슨 말씀이십니까?
<laughs>